은퇴하면 태국 가서 살고 싶어요. 월 이백이면 된다고 하던데요. 이 말 요즘 정말 자주 듣습니다. 한국에서 월세, 식비, 보험료, 병원비까지 다 합하면 눈 깜짝할 사이에 삼백, 사백은 우습게 나가죠. 그러니 물가 싸고 햇살 좋은 태국이 은퇴자들의 로망이 된 것도 무리는 아닙니다. 실제로 유튜브나 블로그에는 치앙마이에서 한 달 이백으로 사는 법, 방콕 은퇴생활 리얼 후기 같은 영상이 넘쳐납니다. 외국인들이 해변에서 칵테일 마시며 노트북 하나로 일하는 풍경, 현지 마사지와 열대 과일, 그리고 가끔은 한국보다 훨씬 행복하다는 고백까지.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월 이백만 원으로 한국보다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걸까요? 진짜 낙원일까요? 아니면 환상 속의 덫일까요? 이번 글에서는 태국 은퇴 생활의 장점과 그늘을 현실적인 시각으로 들여다보고 실제 은퇴자 세 명의 사례를 통해 그 가능성과 위험을 함께 따져보려 합니다. 이. 본론 월 이백 태국 은퇴 가능한가? 태국 은퇴의 장점. 생활비 절감. 방콕 외곽이나 치앙마이 지역에서는 월세 삼십만 원 이하로 원룸 또는 소형 아파트 임대 가능. 식비도 현지 음식 위주로 하면 한 달 이천삼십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건강한 식문화와 환경. 열대 과일, 허브, 저지방 식단이 기본인 태국 음식은 건강한 노후식으로 적합. 천천히 흐르는 생활 리듬도 정신 건강에 긍정적입니다. 연중 따뜻한 기후. 추위를 싫어하는 사람에겐 천국. 관절염이나 우울증 증세 완화에 도움. 외국인 대상 의료 인프라. 방콕, 치앙마이, 푸켓 등 주요 도시의 국제병원 다수. 진료비는 한국의 천삼백십이 수준. 하지만 꼭 체크해야 할 현실. 비자 조건과 비용. 태국 장기 체류는 일 년 단위의 은퇴 비자 non 마이너스 immigrant 오 에이 혹은 오 엑스가 필요. 발급 조건에는 일정 금액 이상의 예치금 약 팔십만 바트 한화 약 삼천만 원, 건강검진, 범죄 경력 조회 등 까다로운 조건이 붙습니다. 매년 갱신도 필수. 현지 물가 상승과 환율 리스크. 최근 몇 년 새 방콕과 치앙마이 물가는 급등 중. 특히 외국인 대상 아파트, 병원, 교육 서비스는 이미 한국 수준이라는 말도 나옵니다. 게다가 바트화 강세는 원화 기반 은퇴자들에게 불리합니다. 외로움과 문화적 단절. 언어 장벽은 물론이고 가족 친구와의 거리감, 의료진과의 소통 문제 등으로 정서적 외로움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의료비 변수. 큰 수술이나 중증 질환 발생 시 태국에서도 몇 천만 원의 병원비가 청구됩니다. 보험이 없다면 그 비용은 전적으로 본인 부담입니다.
삼. 사례로 보는 현실. 누구는 웃고 누구는 눈물 흘렸다. 사례 일. 치앙마이, 내 인생 최고의 선택이었어요. 육십오 세 박노인 전직 중학교 교사, 은퇴 후 독신생활. 국민연금 백십만 원, 퇴직금 중 일부를 환전해 태국 은행에 예치했습니다. 매달 월세 이십오만 원, 식비 삼십만 원, 잡비 삼십만 원이면 충분히 생활 가능합니다. 오후엔 영어로 된 책 읽고 현지 커뮤니티 사람들과 하이킹도 합니다. 가끔은 영상통화로 가족들과 소통하고요. 고립감요? 오히려 한국보다 인간적인 대화가 많아졌어요. 성공 요인. 영어 가능, 혼자서도 생활에 불편이 없음, 병원 및 비자 정보 사전 학습 완료, 생활비 구조 최소화. 사례 이. 낙원이 아니라 덫이었습니다. 육십구 세 이부부 서울에서 은퇴 후 방콕 이주. 처음엔 로망이 컸죠. 그런데 막상 와보니 생각보다 생활비가 많이 들더라고요. 아프니까 병원비도 부담이고 아내는 언어 문제로 시장 가는 것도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결국 일 년 만에 다시 귀국했습니다. 집도 정리한 뒤라 돌아오기도 참 막막했죠. 실패 원인. 비자 및 의료 문제 준비 부족, 언어 및 문화 장벽, 커뮤니티 부재, 생활비 상승 대응 실패. 사례 삼. 적당히 일 년에 여섯 개월씩만. 육십팔 세 김씨 경기도 거주, 겨울마다 치앙마이 체류. 한국 겨울만 되면 관절이 아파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매년 십일월 사월까지만 치앙마이에 머물고 나머지는 한국에서 지냅니다. 그렇게 오 년째인데 비용도 덜 들고 건강에도 좋아요. 뭐든 절반이 낫더라고요. 타협형 선택. 완전 이주 대신 부분적 체류로 적응력과 경제적 부담 조율, 삶의 균형 확보. 사. 결론 환상이냐 기회냐는 준비에 달렸다. 월 이백만 원으로 태국에서 은퇴 가능하긴 합니다. 하지만 아무 준비 없이 덜컥 떠나는 순간 낙원은 바로 덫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렇습니다. 첫째, 사전 체험 필수. 최소 한두 달 단기 체류하며 직접 겪어보세요. 둘째, 비자 및 의료 정보는 구체적으로 준비. 건강 상태에 맞는 보험, 의료 시스템, 비자 조건까지 꼼꼼히 따져야 합니다. 셋째, 고정 환율 수입에만 의존하지 말 것. 연금 외에 달러 기반 자산, 예비 자금도 분산해두는 게 좋습니다. 넷째, 가족과의 거리, 고립감에 대한 대비책 마련. 온라인 커뮤니티 참여, 현지 교민의 연결, 정기 귀국 일정 확보 등이 필요합니다. 오. 전문가 의견 요약. 국제 은퇴 플래너 정현식 소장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태국 은퇴는 일종의 라이프스타일 이민입니다.
돈만이 아니라 정서적, 문화적 준비까지 포함돼야 성공할 수 있어요. 특히 비자와 의료 접근성은 무조건 체크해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완전 이주보단 계절성 체류가 실패 확률을 줄이는 전략이 될 수 있죠. 마무리하며 월 이백 태국 은퇴는 신중하게 설계하면 분명히 가능한 선택입니다. 하지만 아무 대비 없이 떠나는 순간 환상은 깨지고 현실은 냉정해질 수 있습니다. 당신에게 태국은 낙원인가요? 함정인가요? 그 답은 지금부터의 준비에 달려 있습니다. 육. 전문가 의견을 바탕으로 본 태국 은퇴의 성공 조건. 국내외 은퇴 설계 전문가들의 공통된 조언은 이렇습니다. 태국 은퇴는 돈만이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 건강, 사회적 연결망까지 고려해야 비로소 성공할 수 있다. 전문가 의견 일. 정현식 소장 국제은퇴 플래너, 은퇴재무상담센터 대표. 많은 분들이 월 이백이면 충분하다는 블로그나 영상만 보고 결정하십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은퇴 비자의 조건. 매년 변경되는 규정에 대한 민감도가 있어야 합니다. 둘째, 의료비 리스크. 태국이 의료 선진국이긴 하지만 중대 질환이 생기면 비용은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셋째, 정서적 고립입니다. 언어, 문화, 커뮤니티 부재가 정신건강에 영향을 줍니다. 이게 실은 가장 흔한 실패 이유입니다. 정 소장은 덧붙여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완전 이주보다는 부분 거주를 추천합니다. 겨울철에만 태국에서 머무르고 봄과 여름엔 한국에 있는 식이죠. 그렇게 하면 환율 위험, 건강보험 유지, 가족과의 연결을 모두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전문가 의견 이. 이선호 교수 고려대 사회복지학과 노년복지 전문가. 노후의 삶은 소득, 건강, 사회적 관계 세 축으로 버텨야 합니다. 태국 이민은 소득과 기후 측면에서는 유리하지만 나머지 두 축을 놓치기 쉬워요. 특히 노후엔 예상치 못한 질환이 늘고 말 한마디 건넬 수 있는 지인이 있다는 게 중요하죠. 낯선 땅에서 이 두 가지가 무너지면 생활비가 아무리 싸도 삶의 질은 떨어집니다. 그는 실질적인 조언도 덧붙입니다. 은퇴 후 십이 년은 변화에 대한 적응기입니다. 태국 이주도 마찬가지로 테스트 기간을 반드시 두어야 합니다. 한 달 살기, 세 달 살기 등을 통해 자신이 진짜로 적응 가능한지 확인하세요. 이게 진짜 내 삶이다 라고 확신이 들기 전까진 한국의 집은 팔지 않는 게 좋습니다. 전문가 의견 삼. 한유진 세무사 국제세무 및 은퇴소득 관리 전문가.
태국에 장기 체류할 경우 국내 국민연금 수령은 문제없습니다. 하지만 건강보험료 납부 상태, 국내 주소지 유지 여부, 그리고 환율로 인한 소득 손실을 반드시 계산하셔야 해요. 또 외화 환전 수수료, 국내 계좌 유지 조건 등도 체계적으로 관리하지 않으면 작은 비용이 계속 누적됩니다. 한 세무사는 특히 한국 건강보험 자격 상실에 주의하라고 말합니다. 태국에서 여섯 개월 이상 체류하고 국내 주소를 없앨 경우 건강보험 지역 가입자 자격이 박탈됩니다. 한국에 다시 들어왔을 때 피부양자로 들어가려 해도 소득이나 재산 조건 때문에 거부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리스크는 꼭 사전 검토가 필요합니다. 칠. 마무리 조언. 월 이백이 아니라 삶의 구조 전체를 점검해야. 많은 분들이 한국에서 못 살겠어요. 그냥 태국으로 갈래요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하나같이 말합니다. 돈보다 중요한 건 삶을 운영하는 능력이다. 태국 은퇴 생활이 낙원이 되려면 아래 네 가지 질문에 먼저 스스로 답해 보셔야 합니다. 셀프 체크리스트. 비자와 체류 규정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습니까? 매년 갱신 요건, 입출국 규정, 입금 필요 금액 등. 예상 의료비 지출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해봤습니까? 본인 질병 이력, 해외 보험 가입 여부, 의료비 상한선 등. 태국 현지에서의 커뮤니티 또는 사회적 연결망이 있습니까? 교민회, 동호회, 온라인 모임, 가족 방문 주기 등. 환율, 자산, 연금 흐름이 안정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까? 국민연금 외 달러 기반 자산 확보, 비상금 관리 여부 등. 이 모든 질문에 yes라고 답할 수 있다면 당신의 태국 은퇴 생활은 꽤 성공적인 여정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라도 글쎄요 라는 답이 나온다면 지금은 아직 출발할 때가 아닙니다. 실패하는 은퇴자들의 공통점은 준비 없이 떠나는 것입니다. 결론 요약. 월 이백만 원이면 태국에서도 분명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행복한 노후를 보장하진 않습니다. 성공하려면 비자, 의료, 환율, 정서적 요인을 사전에 분석하고 단기 체류를 통한 실전 체험을 거쳐야 합니다. 전문가들도 조언합니다. 완전 이주보다는 계절별 거주 또는 부분 체류부터 시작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진짜 중요한 건 금액이 아니라 구조입니다. 삶의 구조가 준비되지 않으면 아무리 물가가 싸도 삶은 외롭고 위태로워집니다. 당신이 꿈꾸는 은퇴는 단지 저렴한 생활비가 아닌 지속 가능한 삶이어야 합니다. 태국이 당신에게 낙원이 되길 바랍니다. 하지만 그 낙원은 준비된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